안녕하세요, 허지찡입니다. 지금은 현재 저격전 모드를 하고 있습니다. 전 저격전을 아주 좋아합니다. 저격전을 이거 사기권총인 거 아시죠? 연사권총. 전설의 사기총입니다. 뭐야? 에헴. 자, 1등 하겠습니다. 팀원한테 갈까요? 오, 화염병. 화염병도 좋습니다, 여러분. 잘 쓰면 좋아요. 훗. 저도 아주 잘하지만요. 아, 깜짝아. 오, 여기도 연사권총. 에헤. 야. 탄창, 탄창, 탄창. 에미사가 없다. 와, 600, 600, 300가. 오늘 운이 많네요, 여러분. 오호호호. 자, 큐비요. 됐어. Flare gun? Flare gun. 깜짝아. 아니, 진짜. 제정신인가? 자, 팀원한테 가보겠습니다. 아, 팀원이 빡고수인가봐요. 빡고수. 빡겜, 빡겜. 깜짝아, 진짜 난. 여기도, 아, 여기 400원아. 손들어, 특공대다. 자기장 바뀌네요. 에미사를 먹어야 합니다. 애땀이나. 빨리 먹어야 합니다. 났다. 아, 애땀한테 돼지겠다. 정말 사람들은 운이 정말 많네요. 한번 쏴볼까? 카구팔. 자꾸 또 리볼버는 오케이, 에미사! 와, 에미사다! 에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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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뚝! 와, 갑자기 운빨이. 자, 하느님은 저에게 이 에미사를 주었으니 저도 아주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이번 판 꼭 1등! 못, 이거 버려, 버려! 야, 여기도 에미사가 있었. 햄, 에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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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답. 삼뚝, 갑자기 운이 왜 이리 많아졌지? 운 많으니까 애답 나오겠네. 뭐야? <gasps> 뭐야, 나 왜. 좋은 템이 있으면 문을 열어두세요. 자기가 먹고 문을 열어두세요. 자기가 먹은 좋은 템이 있다면 삼뚝 같은 거 방금 있었죠? 그런 게 있으면 문을 열어놓으세요. 그러면 적들이 턴된 줄 알고 그냥 딴 데로 갑니다. 1등 하려면 그런 꼼수를 써야 합니다. 부스스 스르륵 스르륵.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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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진짜 왜. 잠깐만.
영원아, TV 봐라. 오늘 금요일이라서 영화 같은 것도 할 건데.
팀원이 정말 잘하군요. 와, 제가 위험하겠다. 저도 팀원을 따라 올라가겠습니다. 자, 이제 팀원님.
이 판만 하고
커지는데?
엄마 먼저 먹고 있어. 자, 지금 팀원이 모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 친구는 카구팔 큐비유. 네, 카구팔 큐비유입니다. 저는 와, 이 친구 8비율이 있네요. 부럽다. 자, 현재 2명이 남았습니다. 2대2 상황. 고요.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와, 친구가 있을 겁니다. 어? 뭐야, 핀 뽑았는데? 아, 연막이군요. 연막입니다. 저기 있다네요.
엄마 라면 다 먹는디.
알겠어. 1등! 오케이, 1등입니다. 1등. 자, 제가 죽였습니다. 야, 제가 1등 한다 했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